좋은데. 좋아. 달라 달라 달라.
나 운동하기 싫어.
형은 한 손이면 끝나지.
<laughs>
우리가 빡! 양념 펀치!
가장 빠르고 가장 똑똑하고 가장
안녕하세요.
그래서 바로 옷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뭐야 이게 뭐야?
나의 전투복은 공익듀를 대표해서 가장 전투력이 세기 때문에 저의 전투복은 공익복입니다.
뭐야? 아, 장난 아니야.
내가 요새 또 좀비트립 많이 보는데 저런 정원이 형 같은 애들이 많이 나와. 허세 쩌는 애들 와가지고 그냥 저승사자 문호가 그냥 빠바바 몇 대 때리면 그냥 아, 저 싸움 못하겠어요. <laughs> 죄송해요.
전찬성님 보고 계십니까? 오늘 배우고 나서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좀비 트랩 용이 나오세요, 용이? 여긴 저기 붉은 용이라고 불러주시면은 약간.
아, 붉은 용이야? 아, 너 뭐야?
메탄도 불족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laughs> 평 신마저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바로 때려버려. 그래, 네 평택 뭐야? 평택 라미란!
아, 멘트가 핵펀치로 맞고 멘트가.
준비를 해. 딱 해서 족발 이러면 끝나.
선생님 얼마 전에 경기하셨다는 거는 복싱 경기였나요? MMA 경기였나요?
복싱 경기였죠.
이기셨어요?
예, 이겼습니다.
역시. 박수! 혹시 판정이었는지 KO였는지 물어봐도 되나요?
KO로 이겼습니다.
아!
다음 경기 나오면 한국 타이틀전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선생님 무슨 급이세요?
저 미들급입니다.
미들급. 와.
분량 쓰지 않고요.
야, 장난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몸이 나가지 않고.
진짜 빠른데? 좋은데? 서울 최고 좋은데?
야, 너 서울 최고 몇 개야? 잘 되는구만.
야, 상대 선수한테 아픈 거 티 낼 거야. 웃으면서 해.
역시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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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난 안 아프다.
이제 선생님 저희 이제 플리커 잽 할 수 있는 건가요? 이제 팔 어깨 다 풀었으니까.
아, 빠르다 진짜. 진짜 빨라.
야, 근데 더 파이팅 안 봤어? 플리커 잽 몰라 이거?
원래 지금 가을이면은 나무 딱 쳐서 떨어지는 나뭇잎을 빠바바바바바.
<laughs>
이거 한다고.
그 홍수환님 거? 실화로 바탕으로 한 거?
일본말 안 돼. 난 또 격투기에 또 이렇게 관심이 좀 있어.
근데 원래 간지는 이건데.
<laughs> 뮤직비디오다 뮤직비디오.
맞네. 봤어.
이게 짧은 약간
또 따라하네.
아니 니가, 아니 선생님한테서 내가 먼저 했는데 네가 먼저 해야지.
좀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니잖아.
형이 졌어. 형 찐했어.
윤태영 여자한테 차이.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그리고 반대쪽으로 톡. 채찍 같은 타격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힘을 빼면 더 약간 충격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오잖아요. 약간 톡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면 안 돼요.
개쫄았네. 씨.
하고 예, 괜찮아요. 그쵸, 이거죠. 이거예요. 그래요. 예, 다시. 그쵸. 정확하게 이해를 잘 하셨는데요.
좋은데.
그쵸, 요거죠.
오, 잘하네.
예, 에이스.
어.
오른발이에요.
<laughs>
근육이 끝나는 지점 여기에 저기 두 개.
뭐야?
근육이 끝나는 지점 허벅지 근육 정강이를 차는 거예요. 어쩔 살기 정강이.
그래요?
정강이 찰 건데 위치는 복숭아 뼈 위에서 한 반뼘 정도 이렇게 여기 치시면 되는데 톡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아, 태영아.
이거 진짜 아파. 하민아, 근데 이거 진짜 아파. 근데 이거 진짜 아파.
지금도 아까 제가 교육한 그대로인데 상체랑 하체랑 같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자, 오른손을 괜찮아요, 괜찮아요.
택견해?
잘했어요.
지금 상체충이네.
오른손을
나가지 않고 몸을.
야, 엉덩이 때렸잖아.
엉덩이 말고 이거 허벅지를 때려야지.
<laughs> 아, 공익 대 해병대 웃긴데.
자, 간다 간다. 여기 오케이?
아.
진짜 버틸 수가 없네.
오,
<laughs>
예, 세게 안 잘 때리려고, 잘 때리려고, 잘 맞추려고.
야, 방금.
배운 대로
야, 방금.
아, 지가 케어 나가면 어떡해.
야, 잠깐만, 야. 방금.
돌이야.
뼈 맞은 것 같은데, 방금.
한번 해봐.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 이 자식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 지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예, 쓰러질 때까지.
예. 허벅지를 이렇게 파열시키려고 그냥.
자, 손이 뻗쳐볼게요.
<laughs>
오, 언제가 넘어가요.
멧돼지잖아. 획.
겨드랑이 너무 아파.
그럼 이렇게 던지면은 눈 가면 되죠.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오! 까불지 마, 이 새끼야. 어디서 까불고 있어, 이 새끼가.
여러분들 길은 많아요. 한 가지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옵션이 많아지는 게 이거예요.
상자 있죠? 형, 뇌사까지만 가자.
앉아세요.
개 짧아.
아니 저게 원래 이거 부츠 신었네. 요즘 여자들 많이 신는 거.
네.
그렇지. 오! 오, 좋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난쟁이들의 싸움.
코너 맥그리거가 말하기를 힘보다 타이밍이, 스피드보다 정확도가 승리를 가져온다 그랬습니다.
자, 글러브 터치하시고 다시 자, 시작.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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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보내려고 하지 말고 맞추면 맞추라고.
몸이 나가면 안 돼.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laughs>
그렇죠, 나이스.
태클, 태클, 태클.
자, 들켰어요, 들켰어요. 오케이.
밀리시라네.
체력 빠지면 돼요, 체력 빠지면 돼요.
살짝 지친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졌어.
Low kick, low kick, low kick.
움직임이 줄었어.
그리고
아, 설마 읽었어? 괜찮은 거 같아?
약해.
약해, 약해. <laughs>
본인 할라 해버리다. 욕심 내지 말고.
네. 방금 다운 라운드에서 죽여버리라는데? <laughs> 아, 찢어버리라는데, 이 자식.
어때, 약점 좀 보였어?
아, 보였어, 보였어.
<laughs>
다 끝났어.
뭐 깔짝깔짝거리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은 기회를 한번 잘 노리면서
누가 이거 같아?
어?
누가 이거 같아?
조금만 기회 잡으세요.
난 정원 오빠 이길 것 같아. <laughs> 얘 지금 지쳤어.
뛰면서 보내려고 하지 말고. 자, 아래 손 서서, 아래 손 서서.
으쌰.
손 서서.
으쌰, 으쌰, 으쌰.
가닥 면 가닥 면을 돼요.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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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그렇죠.
으쌰.
볼게요.
와!
또, 그렇죠. 때려, 더 때려, 더, 더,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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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같이 손 대고 싸우고.
Naapurista kuuluu Tepolokanta,
손 대고 나오고. 더 때려, 더 때려, 더, 더. 더 때려, 더 때려. 그렇죠. 나이스. 기회 왔다. 나이스. 오케이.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대학에 때리지 마! 대학에 때리지 마!
더 때려, 더 때려, 더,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오케이. 자, 그만. 자, 여기까지. 자, 바닥에 이렇게 해주시고.
와, 지금 올림픽 그 이상이었다. 넘어갔어.
저는 봤을 때는 승자와 패자가 따로 없다고 하는데 굳이 경기에서만 제가 조금 승패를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유효타도 많고 테이크다운도 많이 성공했으니까 저희 승리를. 자, 승리!
우와. 와, 해병대.
맞지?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무서워하지 마시고 항상 맞는 걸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야, 이거 진짜 아프다니까. 야, 이거 진짜 아파.
예. 예. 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러면 맞아도 훨씬 약한 거예요.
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누가 빨리.
이 자식아, 스파링을 했어야지. 이 자식아.
하나, 둘, 셋.
뭐야?
아, 지현아.
지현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 자세로 하면 좀 괜찮은가 보다.
Naapurista kuuluu se polokan tahti, jalkani pohtii.
여덟, 아홉, 열. 본인 나오고 방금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했어요. 괜찮아? 할만해?
Ashamed, think something new.